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 저희가 파크골프의 샷의 종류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이제는 실제 필드에 나와서 샷을 해 보겠습니다. 필드에 나와서 샷을 하게 되면은 여러 가지 경우가 나오죠. 그 경우에 따라서 샷을 어떻게 할 것인가, 종류도 말씀드리고 샷을 하는 방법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티박스는 A코스의 3번 홀입니다. 거리는 41m 파3 홀이 되겠습니다. 파3 홀은 3번에 들어가면 파가 되겠죠. 아마 카운팅하는 방법은 이론에서 배우셨을 겁니다. 그래서 3번에 넣으면 파가 되고 2번에 넣으면 버디가 됩니다. 물론 첫 번에 들어가면 홀인원이죠. 그 다음에 4번에 들어가면 보기가 되겠죠. 5번에 들어가면 더블 보기가 되겠죠. 그래서 샷을 한 4개를 쳐가지고 보여드리고 각각 공의 위치에 따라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티박스에서 공과 깃대와 나란히 정렬을 해야 되겠죠. 어드레스 하기 전에 정렬을 합니다. 정렬을 하기 위해서는 가상점을 그어서 가상점으로 하여금 내 발의 위치, 왼발의 위치, 공의 위치를 한 족장 반 정도 떨어지게 놓고 섭니다. 서서 요대로 치면은 깃대 방향으로 날아가겠죠. 해서 한번 어드레스 이후에 6단계의 단계별 샷을 이용해서 연속적으로 이용해서 쳐 보겠습니다.
예, 마운드가 저기 보면은 그린이 조금 높아요. 높은데 첫 번째 공은 그린 위로 잘 올라갔습니다. 두 번째 공을 쳐 보겠습니다. 다시 어드레스 자세를 취하기 위해서 정렬을 하겠죠. 발의 위치 잡고 왼발 뒤꿈치, 공의 방향과 내가 선 위치가 깃대 방향으로 나란해야 되겠죠. 이렇게 쓴 다음에 샷을 합니다. 샷을 할 때는 반드시 무릎을 약간 구부리고 엉덩이를 조금 뒤로 내고 공의 머리 위, 눈은 공을 끝까지 뚫어지게 보면서 공이 임팩트에서 나갈 때까지 공을 쳐다봅니다. 샷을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예, 그린 마운드 조금 아랫부분에 떨어졌습니다. 공을 지금 두 개를 쳐봤습니다. 두 개를 더 쳐보겠습니다. 샷을 하기 위해서 쳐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내가 방향을 잡을 때 지금까지는 타켓의 스탠스 모양은 똑같습니다. 어드레스를 한 다음에 요걸 요 방향으로 그대로 치면은 한번 쳐보겠습니다. 러프에 들어갔습니다. 펜스 옆에 하나를 더 쳐보겠습니다. 저 나무를 보겠습니다. 나무를 보고 어드레스 셋업을 한 다음에 어드레스를 한 다음에 6단계의 동작을 연속 동작으로 취해서 공을 쳐보겠습니다. 역시 벙커에 안 들어갔습니다. 벙커에 들어가기가 싫은가 보죠. 자, 이동을 하겠습니다. 공 위치에 따라서.
예, 제가 지금 필드에 페어웨이에 나와 있습니다. 티박스에서 여기까지 걸어왔죠. 왜냐하면은 지금 아까 친 볼이 러프에 하나가 들어가 있습니다. 안 보이죠? 이제 찾아야 되겠죠. 러프에 들어가 있고 공 하나가, 그 다음에 그린 밑에, 언덕 밑에 있고, 공 하나는 그린 위로 잘 올라가 있습니다. 이 네 가지 형태를 하나하나 말씀을 드리면서 퍼팅까지 이어보겠습니다. 자, 제가 올라와 있는 곳이 페어웨이라고 시작한다 그러면 이 페어웨이의 잔디의 크기는 30mm 정도 되어 있습니다. 크기가 3cm 정도. 그 다음에 그린, 깃대 옆에 있는 그린은 아주 짧은 20mm 정도 되죠. 20mm. 20mm 되는 곳을 우리 그린 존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이 펜스 옆에처럼 풀이 많이 나 있어요. 이것을 우리 러프라고 합니다. 펜스 옆에 지금 러프에 빠졌고, 이 뒤쪽으로 보면 나무 밑에도 굉장히 풀이 많이 자라 있어요. 공이 여기 와서 안착, 러프에 빠졌다고 얘기할 수 있죠. 이런 것이 장애물이 될 수가 있습니다. 여기 빠졌을 때는 어떻게 치느냐? 이렇게 쳐야 되겠죠. 치는데 백스윙 하게 되면은 나무에 닿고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른발 앞에다 대고 탈출을 하기 위해서는 흔히 우리가 찍어친다고 하죠. 찍어칩니다. 공 뒷부분을 탁 때리게 되면 공이 튀어나오겠죠. 이것은 저쪽 러프에 있는 공을 시범을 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